결혼식을 화려하게 해야 행복해요.
왜 이렇게 극한이야?
밸런스 붕괴됐어요.
찐 MZ 세대들과 함께하는 신협 경제 밸런스 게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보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MZ 세대 두 분 모시고 게임을 진행해 볼 텐데요. 자기소개 각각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십일 년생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 이상학입니다. 반갑습니다.
빠른 구십일 년생 B형 남자 인프피 엄기영입니다.
요즘에 재테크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어, 많이 하죠. 저는 월급이나 한 달에 벌리는 금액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조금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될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게 방해 요소인데 배달의 땡땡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제 집을 구해야 되니까 대출이 있습니다. 근데 대출도 저의 자산이기 때문에.
어, 나 배달의 땡땡 이런 거 말했는데 너무 없어 보인다.
월급 이백만 원 받는 칼퇴. 하지만 연봉 일억, 주 육 일, 노 퇴근. 하나, 둘, 셋.
아, 밸런스 붕괴됐어요, 이거. 주 육 일이면 하루 쉬잖아요.
어, 그거 텀블러에 소주 담아서 먹으면 돼. 이백만 원을 알바 월급을 받아봤어요. 근데 살 수가 없더라고요. 공과금 나가고 뭐 나가고 나가고 하면은 어, 한 백육십, 뭐 그걸 생활비 하면 한 백만 원 남아요.
이것저것 다 빼니까.
진짜 그것도 얼마 다 못 써요. 막 힘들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다 옵션 넣을게요. 평생이야. 못 바꿔.
대신 일억 받는데 평생 야근? 어. 죽을 때까지요?
주 육 일.
진짜 못다 처먹었다.
오십 년이면 오십억이죠?
<laughs>
B!
그러면 여기는 이미 끝났어.
와, 진짜 똑똑하시다. 그 생각을 못했다.
이제 연봉 일억 받으신다 했잖아요.
네.
적성에 안 맞아. 근데 월급 이백만 원인데 너무 행복해. 미칠 것 같아. 집에 가기 싫을 정도야.
존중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 또 거기에는 또 그런 가치가 있으시구나.
아,
예, 뭐 돈을 뭐 아무리 많이 준다고 해도.
많이 줘도.
통장 계, 계좌 보면서 버티지 않을까 싶어요.
신혼집 경기도 외곽 한강뷰 아파트. 콘크리트 view인데 서울 한복판 아파트. 하나, 둘, 셋. 어, 갈렸어.
어,
저는 막 공기 말고 이런 거 싫어요. 아스팔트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저도 서울을 한 이 년 살아봤어요. 문을 열면은 벽이 보였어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지금 현재는 파주에 살고 있는데 파주가 진짜 좋아요.
근데 파주 좋긴 해요.
이제 이것도 이제 경기도냐 서울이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 집 살 때 대출은 어느 정도까지 받는 게 적당하다?
칠십 퍼센트는 내, 내 걸로 하고 삼십 퍼센트만 대출로 해야지 벌이가 많지 않은 이상 엄청 힘들다 들었어요.
내 현금으로?
생활이 힘들다.
네.
아, 더 대출은 가능한데 그, 그 정도 자산이 있는 게 더 좋다.
집이 필요한 이유가 우리가 저희 나이 때는 또 결혼을 많이 하잖아요.
아, 많이 하죠.
화려한 호텔 결혼식하고 해운대로 일주일 신혼여행 떠나기, 평범하게 결혼식 올리고 뉴욕에서 한 달 살기. 하나, 둘, 셋.
저는 화려한 결혼식과 신혼여행.
아, 제 로망이 좀 크신가 봐요, 결혼식에 대한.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 소박한 결혼식과 일주일 해운대 가기 였으면 좋겠어요.
아, 완전히 줄여버리겠다?
어.
아.
저는 그런데 이제 와이프는 뉴욕과 화려한 결혼식을 좋아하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세상 화려한 비싸.
그래서 그거를 합쳐야 돼.
아.
결혼식을 화려하게 해야 예, 행복해요.
축의금도 많이 내셨잖아요. 진짜 가족 같은 내 찐친한테는 얼마까지 낼 수 있다.
저는 사실 제일 크게 낸 건 삼십에서 오십?
일단 저는 먼저 사례가 저니까 주기가 편한 거죠.
네.
가장 친한 친구가 이제 오십만 원 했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 친구 결혼할 때 오십만 원 하게 되고, 예.
그쵸, 보통 이렇게. 요즘 무지출이 조금 챌린지도 있고 유행인 거 아세요?
어, 맞아, 맞아. 그 에스엔에스에만 올라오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그쵸. 무지출한다고 맨날 밥 사달라고 하는 친구. 내가 맨날 친구들한테 밥 사달라고 얻어먹고 다니기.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극한이야? 그냥 적당히 하면 안 돼.
맨날 저한테 밥 사달라고 하면 짜증날 것 같아요.
아, 저는 저도 그렇거든요.
네.
똑같이 짜증나고 되게 거슬릴 것 같은데 저는 남한테 좀 신세 지는 거 좀 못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거슬려도 까짓것 한번 사주지 할 것 같아요.
음, 그쵸. 내가 사줘. 이공삼공 세대에서 무지출 챌린지, 뭐 짠테크 이렇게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해시태그도 많이 걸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옛날에는 욜로가 한때 유행이었던 것처럼 지금은 무지출이 더 챌린지가 유행인 것 같은데 저는 이쪽이 조금 더 건강한 챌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쵸, 네. 무지출 쪽이 구독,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신협 적금 금리 되게 좋던데 드셨어요?
아, 신협은 아직 안 들었는데 오늘 들라고.
오늘 드세요.
네, 오늘.
어, 들으셨죠? 네, 오늘 계약서 한 장. 네.
신협.
<laughs> 신협.
아, 신협.